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오늘 암흑술사 이제 좀 있으면 오픈이 되는데, 요거 오픈되기 전에 저희 많이들 지금 고민들 하실 텐데 정가 시스템 부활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근거에서 추론이 됐냐면, 근거 임왕덕 피셜 게임 지루함. <laughs> 근거는 일단 제 기분입니다. 근거는 일단 제 기분이고, 요걸 토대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 이런 거 잘 못 느끼는 사람이에요. 근데도 제가 이런 걸 느끼는 정도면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정가 시스템의 장점이 뭐였어? 모두들 원하는 룬을 시간만 들이면 받을 수 있었다. 그쵸? 요게 이제 정가 시스템의 장점이었지만 단점, 개나 소나 천자루 현란함이라 많은 룬들의 사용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웠어. 그죠? 그러니까 뭐랄까 다양성이 부족했다. 그리고 당시에는 정가를 쳐서 지루한 줄 알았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야, 이거 정가 시스템을 좀 없애야 되지 않냐. 저부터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항아리 시스템일 때. <laughs> 항아리 시스템. 장점, 그 게임의 흐름이 길어짐. 그러니까 즐길 거리가 롱 타임으로 가버림. 롱 폼으로 가버림. 자, 단점. 존나 그냥 막연함. 기대감이 없음. 지루함. 이게 시간이나 돈을 들여서 해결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음. 이거 나만 느끼는 거 아닐걸? 아니, 이 게임이 잘 된 이유가 라이트 유저들 때문에 잘 된 거야. 이건 확실해요. 접근성 때문에 잘 된 거임. 근데 이 접근성 좋은 사람들도 뭐 일주일에 뭐 한 두세 시간 하고도 spec up을 할 수가 있었어. 그죠? 이전에는. 시즌 0에는. 근데 지금은 못해요. 지금은 많이 지루하다. 저 게임 거의 안 해요, 요즘. 정가를 없앤 이유. 일단 룬의 다양성. 룬 재밌는 거 되게 많이 나왔죠? 룬 재밌는 거 되게 많이 나왔죠? 근데 이거를 쓸 수가 없어. 왜? 없으니까. 쓸 수가 없어. 룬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다양성을 좀 반짝반짝하게 빛나게 하려면 룬의 다양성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좀 예측을 해보면 이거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거 얘네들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게임사가 바보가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뭔가 좀 그 상응하는 뭔가가 나왔어야 돼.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항아리 값이 좀 그 블랙 프라이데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좀 하거나 시즌 1 정가 항아리, 아니면 시즌 1 항아리를 일정 시점 지나면 미지의 룬처럼 바꿔줘야 돼. 미지의 항아리로. 이렇게 안 하면은 사람들이 이거 게임 안 할걸? 아니 이런 거 해줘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좀 모아서 하는 맛이 있지. 그러니까 이전에 라이트 유저들이 했었던 이유가 그냥 시간 좀 때우고 지나면 spec up이 됨. 이거 때문에 라이트 유저들이 득세를 하면서 주위 RPG 안 하시던 분들도 다 뛰어들어서 할 수 있었던 그런 거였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거 만약에 이대로 가잖아? 도파민 조금만 더 지리는 게임 나오면 바로 그냥 집어먹힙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해야 돼, 이런 거. 이거 지금 위험해. 왜냐면 여러분 제가 이런 거 느끼는 게 되게 둔한 사람이에요. 이거 제가 이런 거 좀 지루한 거, 좀 게임의 흐름이 처지는 거 이런 걸 느끼는 게 되게 둔한 사람인 게 뭐냐면 나는 그냥 마비노기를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런 걸 느끼는 게 되게 둔하단 말이야. 근데도 내가 이걸 느끼는 정도면 진짜 라이트 유저들은 접었으면 접었어. 이미 접었어, 내가 볼 때. 네, 여튼 저는 이 상응하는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람들 힘들어해. 나만 해도 나 저번 주 진짜 지루해서 뒤질 뻔했어. 마비노기 하다가. 다른 게임 존나 찾아봤음. 호흡이 길잖아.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돼. 데브캣은 호흡이 길잖아. 근데 짧게 해서 성공한 거야. 뭔 얘긴지 알죠, 여러분? 그러니까 많은 게임들이 시즌제를 무서워하지만 결국 시즌제가 유리해. 현대 게임에서는. 장신구들이 다들 제일 큰 불만이 많으시구나. 왜냐면은 이게 시즌제로 갈 거면 지금 생각보다 시즌이 되게 짧았던 거 아세요, 여러분? 6개월이야, 6개월. 아니 다들 뭐 그래도 마비노기를 다들 좋아하시니까 뭐 접을 생각 뭐 망해라 할 생각 하지 말고 요거를 우리가 생각만 하고 있어도 게임사가 인지를 할 거예요. 이거 시즌 1 항아리 뭐 타바르타스 기준으로. 근데 또 그나마 이거를 얘네들이 상쇄하려고 만들어 놓은 게 그 기억각인 시스템이죠. 근데 뭘 나와야 기억을 하지. 씨. 아, 뭘 룬을 본 적이 있어야 기억을 할 거 아니야. 어? 하여튼 지루합니다, 현재. 저 게임 하루에 그 요일 던전 돌고 꺼요, 그냥. 근데 지금 여러분 얘네들 업데이트 분량 보면 그런 디테일한 거 신경 못 쓰는 거 이해하긴 함. 요번에 추석도 사실 대목인데, 그죠? 야, 추석 대목이잖아. 어? <laughs> 그래도 지루하고 힘들다고 하면서도 하면 할수록 몰랐던 부분이 나오고 항상 장신구 방어구 세팅하다가 새로운 룬도 써보고 하루하루 지루합니다. <laughs> 맞는 말이죠. 왕덕님 법사 안 하고 술사로 아예 가시나요? 그럴 리가요. 야, 손흥민한테 축구를 끊으라 그래라. 임왕덕이 마법사를 어떻게 끊냐. 제가 조금 더 노력해서 지상 최강의 마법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저도 요번에 전설 승급하려고 아바타 이빠이 모아놨는데 쓰지도 못하게 됐죠. 그래서 크리스마스 기대해봐야지. 맞아요. 암흑술사도 직업명이 좀 에러긴 해. 또 암흑술사로 하면 안 돼. 사람들 헷갈려. 암흑술사 말고 좋은 거 뭐 있을까? 야, 우리 창의력 좀 보자. 하나씩 얘기해봐. 검은 사제. 아, 진지하게 좀 해봐. 아, 나도 생각 좀 해보게. 사슬흑암 나가고. 흑염룡 나가라 그랬다. 다크메이지도 메이지는 좀 마법 계열이잖아. 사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부두술사는 뭐 이렇게 소환하는 느낌이잖아. 저주 걸고. 다크나이트는 전사잖아, 전사. 야야, 연관성 있게 져라. 어? 연관성 있게 져라. 저승사제. 그러니까 이 검은 저승 요런 말을 좀 피하고 싶을 것 같아. 내가 네이밍하는 사람이면. 검은 사제 이러면 이제 뭐 또 검은 하얀 뭐 이러면 또 이제 아, 뭐 있지? 그냥 암흑 사제가 제일 무난했을 것 같은데. 사제라는 게 되게 그냥 사제일 때랑 암흑 사제일 때랑 느낌이 확 다르니까. <laughs> 북미 출시 못함 인정. 이거 빼. 블랙 들어가면 안 돼. 힐러라는 카테고리에서는 조금 쉽지 않았다. 뭐라 그럴까, 좀 그 originality가 좀 부족해. 아니 그렇잖아. 뭔가 힐러로 아니면 차라리 그렇게 했으면 인정이야. 어떻게 했냐면, 아 이건 그냥 내 생각이야. 만약에 암흑술사라는 직업이 나와. 그럼 어떻게 되냐면 마법사 레벨을 65를 찍어. 마법사 계열 클래스 레벨 65를 찍어. 힐러 계열 클래스 레벨을 65로 찍어. 그 다음에 히든 직업으로 나와. 어떤 느낌인지 알지? 이랬으면 암흑술사 했으면 존나 사람들 좋아했을걸? 어떤 느낌인지 알지? 이랬으면 사람들 오 씨발 이러면서 오 하면서 어? 그죠? 마법사 클래스에서 짬 때린 직업이라고? <laughs> 안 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태의 클래스란 말이야. 그런 얘기 하지 마. 갑자기 히든 퀘스트 열림. 그러면서 이제 마법사랑, 아니 이제 타르라크 이 새끼. 타르라크랑 힐러 계열 누가 있어? 힐러 계열 캐릭터 홈건이랑 갑자기 연구를 해. 자기네들이 신기한 마법을 발견했대. 근데 어떤 물약을 먹어야 전직할 수 있대. 뭐가 사용할 수 있대. 어떤 물약을 먹어야지만 사용할 수 있음. 근데 이 물약을 복용하려고 치면은 다시는 이전 클래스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경고 딱 뜨면서. 뭔 느낌인지 알죠? 다시는 이전 클래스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클래스 변경도 불가합니다. 딱 이렇게 뜨면서. 그리고 퀘스트 타르라크 박찬호 썰 LA 썰 3시간 들어야 함.
이러면 이제 암흑술사 전직. 진짜 성격이 나빠져서 암흑술사로 변하는 거야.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